안녕하세요, 무하 여러분, 오소장입니다. 오랜만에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십사 평형의 작은 아파트입니다. 신축 아파트였고 그리고 마이너스 옵션이었어요. 주방이나 이런 부분들이 새롭게 구성하다 보니까 이십 평대에서는 나올 수 없는 그런 좀 드라마가 있는 공용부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저랑 같이 한번 현관으로 가보시죠. 여러분, 여기는 현관입니다. 마이너스 옵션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차라리 무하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게 더 좋아요. 공간을 우리가 마음대로 구성할 수 있으니까. 신발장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평면도를 참고를 해보면은 이곳에 있습니다. 그럼 들어서자마자 좁겠죠. 뭐 이십 평이니까 현관이 좁은 건 당연한데, 근데 우리 가족분들과 말씀을 나눠보니 딸애가 아직 신발을 좀 잘 못 신어서 신발을 신을 때 앉을 수 있는 시팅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기존에 있었던 원래 구조라고 하면은 시팅 공간을 놓을 수가 없어요. 너무 조그맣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 공간을 벽체를 뒤쪽으로 좀 밀어 넣었어요. 근데 여기서 아이디어를 좀 낸 게, 신발장 앞쪽으로 저희가 시팅 공간을 마련하고 시팅 공간 위로 신발장을 보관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신던 신발도 아래쪽에 보관할 수 있게 해놨죠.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문을 열 때 앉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공간은 한정돼 있고 무언가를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싶다고 하면은 어떤 걸 내어줄지 결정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좀 팁을 드리면, 지금은 제가 아직 안 달아놨는데 깨끗한 게 좋다고 하셔서 신발장 문을 열 때 여기 손을 밑으로 넣으면 열리게끔 만들어놨는데, 여기는 손잡이가 위쪽에 하나 있으면 좋겠다, 좀 불편하실 거다. 여기서 절대 하지 말으셔야 되는 거, 이런 도어에는 푸시를 달면 안 돼요. 푸시 도어로 달게 되면은 앉아서 몸이 부딪힐 때마다 문이 덜컹덜컹 열립니다. 좀 불편하실 거라서 그거는 절대 여러분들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관이 상대적으로 작다 보니까 거울을 쪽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반사도 되면서 공간이 넓어 보이게끔, 그리고 중문도 저희가 강화유리도어처럼 깨끗하고 투명한 중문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면 공용부가 이십 평대 나올 수 없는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는데요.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기가 이십사 평형 아파트의 주방인데 어떻게 보이세요? 다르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제가 before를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옵션이라서 아무것도 없어 보일 텐데, 분양 평면도를 보시면은 이 주방 구조와 이 집의 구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 신축 아파트가 많이 그렇게 만들지만 안방과 거실 이런 것들을 남향으로 배치하기 위해서 다 전면으로 보내다 보니까 후면부에는 주방이랑 다용도실 말고 들어올 게 없어요. 그렇다 보니 공간이 좀 남죠. 그래서 얘들을 평면이 찌그러지니까 알파룸을 계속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신축 아파트들은 이 배치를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분양 평면도를 참고해도 현관에 있었던 그 자리 바로 뒤쪽으로 알파룸이 있는데, 사실 이 정도 사이즈의 이십 평대 알파룸은 알파룸이 아니라 그냥 팬트리예요. 조그만 창고 하나 쓸 수 있다, 그 정도 사이즈가 있었고, 손으로 가리킨 이쪽에 창문이 원래 있던 자리죠. 여기에 싱크대와 쿡이 있었고요. 거실의 면한 벽보다 좀 튀어나와서 걸어 들어온 복도 쪽에 냉장고장과 키큰장이 이렇게 있었을 겁니다. 등지고 작업을 해야 하는 동굴형 그런 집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례적으로 그리고 환경적으로 주방이 좀 넓어지려고 하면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이 끝단과 끝단의 벽을 최대한 확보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잖아요. 현관을 조금 시팅 공간을 확보하려고 안으로 밀어넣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보시면은 거실과 주방의 관계라든지 공간이 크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아일랜드를 더 확장한다고 한들 그렇게 드라마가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현관으로도 기능을 확보하기 위해서 공간을 내어주고 원래 있었던 알파룸이라고 불리는 그 팬트리 공간까지 저희가 아일랜드를 이렇게 밀어 올려서 끝까지 부딪혔죠. 그랬더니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굉장히 큰 공용부가 만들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옛날에 무아가 삼성전자와 콜라보레이션 한 게 있어요. 거기 보시면은 배치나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와 콜라보한 그 프로젝트가 삼십 평 후반대에 좀 큰 평형이었다고 생각하시면은 이번 프로젝트는 이십사 평형대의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별로 다른 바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비율과 구조와 레이아웃이 가지고 오는 개방감 때문에 이 아파트 전체에서 이런 느낌의 공용부는 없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이즈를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뒤에서부터 이 냉장고장이 들어가야 되죠. 칠백 정도라고 말하는데 정말 정밀하게 말하면 칠백이십 정도가 적합합니다. 그리고 안에서 활동하는 거리 천 정도. 그 아일랜드 굉장히 크죠. 이게 천백입니다. 그럼 가로치수도 말씀드려 볼게요. 상대적으로 아일랜드가 크기 때문에 천 정도를 확보했어요. 사실 집이 더 작으면은 구백까지 줄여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양쪽에 프로그램이 없잖아요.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싱크대에 요 사이즈가 얼마냐? 이천이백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일랜드 끝에서 저 벽까지 거리가 얼마냐? 삼천칠백이에요. 그러면 이형으로 접혀 있지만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이 부분이 다 수납이거든요. 실제로 얘를 활용하고 있는 용도는 이천이백에 천백이 맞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와본 이십 평대 중에 이렇게 큰 공용부가 있는 데는 저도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꽤 좋은 레이아웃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작은 집에서는 여러분 부족한 게 뭐죠? 수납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키 큰 장에 들어가는 수납은 당연히 들어가 있는데 좀 재밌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상대적으로 아일랜드 두께가 두껍다 보니 홈바도 집어넣었죠. 안쪽에 남는 공간이 좀 있어요. 그럼 홈바를 다리를 집어넣으려면 어느 정도가 최소로 확보되면 좋으냐? 이백만 확보가 되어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를 보통 만들 때 수전을 꽂으려고 하면 얼마가 필요하다? 육백오십이 필요한데 여기는 그렇게 짜릿하게 만들지 않았으니까 칠백을 확보했어요. 그러면은 이백 빼고 칠백을 빼고 나니까 우리는 얼마가 남죠? 이백이 남아요. 요거를 알뜰하게 우리 디자이너분들이 쓰고 싶다 하셔가지고 문짝을 달아가지고 좀 얇은 수납장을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작은 집은 이런 것들을 알뜰하게 써먹는 게 도움이 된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 자리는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열어가지고 밀어넣는 슬라이딩 포켓 타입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잖아요. 하이엔드에서 많이 쓰는. 근데 그게 제가 효용성이 있는지 잘 모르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도 비슷한 논리이긴 한데 차라리 여기에 적합해요. 왜 적합하느냐? 여기가 밥솥장입니다. 우리 가구팀과 좀 상의를 해가지고 넣었었어요. 슬라이딩 폴딩 도어라고 하는 얘의 기능을 좀 잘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밥 넣고 밥 두고 뚜껑 닫고 밀어넣고 밥 다 먹고 나면 열어서 이렇게 딱 닫아 놓는다. 아, 여러분 이거 막 공간이 작은데 이거 만들면 안 돼요. 이 하드웨어가 두껍거든요. 근데 우리는 상대적으로 천백이라고 하는 두꺼운 수치 위에 이 가구장을 태워놨더니 얘가 좀 넓어서 이거 활용할 수 있었던 거예요. 다 이게 맞물려 가는 거지 넣었으면 좋겠다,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거 아닙니다. 그리고 전면에서 보시면은 유리장식장으로 제가 예쁘게 만들어 놨죠. 물론 solid로 이렇게 딱 만들어도 괜찮은데 유리장식장에 저희가 조명을 넣어놨더니 액자나 술 같은 거 이런 거 보관하셔도 꽤 디스플레이 효과도 있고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거실로 한번 저랑 가보시죠. 여러분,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은 상대적으로 컴팩트하죠. 우리 가족분들은 소파를 아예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이 구조에서 대형 아일랜드와 홈바를 가져가셨을 때는 테이블이 갈 자리가 없으니 소파 대신에 테이블이 중심이 되는 이 레이아웃을 선택을 하셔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파에 앉았을 때 티비와의 가시거리라든지 티비 높이를 제가 설명을 드린 적 한 번 있잖아요. 사실 여기는 가시거리를 확보하기에는 너무 거리가 짧아요. 그리고 가족분들께서 티비 너무 꼭 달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맞춰드렸는데요. 댓글을 보니까 소파일 때는 티비를 어떻게 어떤 높이에 설치하면 좋은지를 알겠는데 테이블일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냐라는 질문이 많아서 제가 지금 답변을 드릴게요. 소파의 높이가 바닥에서 얼마죠? 삼백사십에서 삼백칠십오 사이입니다. 삼백오십을 잡아볼게요. 삼백오십 높이에 앉았을 때 바닥에서부터 우리 눈높이까지의 높이가 얼마냐? 천백오십 정도가 평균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천삼백 아파트에서 절반을 딱 나누면은 천백오십이죠. 티비가 어디에 걸려야 되느냐? 내 눈과 티비 중심에 맞으면 되게 편안하다고 합니다. 자, 그 똑같습니다. 식탁이라 부르는 이 테이블은 의자 높이가 얼마일까요? 사백오십이 평균 높이죠. 그러면은 소파에서 십 센티미터 더 올라왔으니까 눈높이도 십 센티미터 더 올라왔겠네요. 그래서 천이백오십을 의자에 앉았을 때 평균 눈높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원리로 티비 높이를 한번 설정해 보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피아노가 있는 이 벽은 호를 보시면 여기가 마이너스 옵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거실이라고 부르는 이 공간이랑 그리고 방 두 개를 벽 없이 만든 구조로 뻥 뚫려 있습니다. 그러려면 뭐가 들어가야 되죠? 큰 기둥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소가전 뒤쪽 편에 굉장히 큰 기둥이 하나 버티고 있어요. 그 벽을 기점으로 당연히 공간 구획이 돼야 되겠죠. 왜냐면 애들 방도 구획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 벽을 우리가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아내분께서 피아노를 치면서 좀 힐링을 하는 취미가 있으시대요. 그래서 피아노 자리가 필요했었습니다.
놀 데가 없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공용부에서 저희가 디자인 자체를 벽을 살짝 안으로 밀어넣는 구조로 해서 피아노를 놓고 그 양쪽에는 거실에 놓고 싶어 하셨던 청소기라든지 소가전을 놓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드렸어요. 그리고 상부장은 저희가 좀 아이디어를 내봤는데요. 우리 또 남편분이 이렇게 뒤에 앉으셔가지고 영화 보는 걸 좋아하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랬을 때 후면에는 스피커가 들어갈 데가 없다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상부장을 만들 때 아예 높이값을 계산해서 스피커를 양쪽에 배치해드리고 저 뒤쪽에 전기 관로가 이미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기다 딱 스위치 꽂으면은 뒤에서 때려주고 이 앞에서 나와주니까 꽤 괜찮은 음량으로 티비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면 아이 뭐 좁은데 뭐 해 할 수도 있겠지만 한 공간을 의자 붙였다가 테이블 돌렸다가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활용해서 쓰는 게 작은 집이 또 매력입니다. 그리고 우리 애기들 방을 정말 이거 무슨 마이크로 퍼즐 하는 것처럼 맞춰놨는데 요걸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제가 자녀방과 이 복도를 좀 설명드리려고 제가 여기 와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집은 이십사 평짜리의 집입니다. 그쵸? 이거는 팩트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복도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작은 평형대에서는 얼마의 사이즈로 만드냐? 보통 천백 정도로 만듭니다. 근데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사이즈가 얼마냐? 천 정도가 나와요. 근데 엄밀하게 주자를 딱 당겨보면은 구백팔십이 딱 나옵니다. 현관의 사이즈가 좀 작고, 그리고 아이 방들이 지금 이십사 평에서 방을 두 개로 쪼개놨더니 어떻게 해도 방 두 개로 사용하기 너무 작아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겠죠. 결국에 작은 집들은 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런 싸움이기 때문에 어디를 줄이고 어디를 크게 확보할 건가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제가 지금 화장실 옆쪽에 있는 저기 가구도를 제가 만들었는데요. 저기를 열면은 어마어마한 통신함과 분전함이 이렇게 설비가, 전기 설비가 따라 올라옵니다. 저거는 가려야 되겠죠. 그러면은 저거를 가리기 위해서 최소값의 치수가 우리가 먼저 정해졌고요. 아이방에서 원하는 사이즈의 가구가 들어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최소값이 정해졌어요. 그리고 남아서 할애했던 게 이 공간입니다. 그래서 보통 삼십 평 아파트에는 천이백 정도를 확보를 하고 이십 평대에서는 천백 정도를 확보하는데 여기는 천밖에 되지 않는다. 근데 맥락으로 나쁘지 않은 게 우리가 복도라고 하는 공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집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공용부가 보입니다. 이런 공간에서는 가구 들어온 것 때문에 제가 이거는 지키자고 했던 거지, 솔직히 저는 더 좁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공간이 작을 때는 어디다가 포커싱을 두고 어디를 내가 양보할 건지 결정해야 된다. 제가 그거를 설명드리려고 구구절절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자녀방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리 자녀분들이 열한 살 아들 그리고 네 살 따님이 있으세요. 사실 공간이 되게 작습니다. 하지만 작더라도 나이 차가 있기도 하지만 성별이 다르기 때문에 방 두 개는 꼭 분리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랬을 때 이 방 사이즈가 얼마나 하느냐, <laughs> 우리 아드님 방 기준으로 가로 이천오백에 깊이 삼천짜리 방입니다. 그리고 따님 방은 조금 더 작아요. 기둥 때문에. 그것도 쓸 수 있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런 집에서 만약에 우리가 아이가 하나라고 하면 기둥밖에 없고 마이너스 옵션이니까 지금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우리 따님 방도 공용부로 확장을 해서 정말 좀 드라마틱한 이십 평대에서 절대 나올 수 없는 멋있는 공용부를 만들 수 있으나, 근데 우리 가족의 수가 어떻죠? 사 인 가족입니다. 그럼 애들 방 하나씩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공간을 확보하고 나니까 거실의 벽체가 자연스럽게 결정이 된 경우입니다. 설계를 할 때는 이 의사결정 방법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죠? 첫 번째 옷장, 두 번째 책상, 애들이 뭐 공부도 하고 숙제도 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잠잘 수 있는 침대, 요 세 가지는 필히 들어가야 돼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층 침대가 들어가야지만이 그래도 문 열고 들어갔을 때 조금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이 층 침대를 적용을 했고요. 근데 아마 에어컨이 위에 디폴트로 붙어있는 곳이라서 춥긴 할 텐데 이런 것들은 껐다 켰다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여러분, 여기서 꿀팁 하나 나갑니다. 만약에 이 방을 가운데 벽체를 치고 양쪽에 붙박이장을 만들었다라고 하면, 자 보세요. 붙박이장 하나 얼마죠? 육백. 벽체 만드는 데 얼마죠? 작게 만들어도 한 칠십, 또 육백 들어가죠. 그럼 거의 천삼백 정도가 이미 공간이 차지해 버리는 거죠. 근데 아까 제가 사이즈 불러드렸죠. 가운데 붙박이장 두 개가 양면으로 들어가면은 방을 아예 쓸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냥 팬트리 두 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아이디어를 썼느냐, 우리 옛날에 음악가의 집 기억나시죠? 백오십만 뷰가 넘은 그 집. 그 집도 똑같은 컨디션에서 똑같은 원리를 적용했는데요. 붙박이장 하나가 여기 있고 붙박이장 하나가 있습니다. 얘를 기역자, 니은자의 구조로 만들어서 한 공간에서 이쪽 방에서 반을 쓰고 이쪽 방에서 반을 쓰고 하는 구조예요. 그랬더니 공간이 구분되면서 수납 공간은 반반 나눠 쓸 수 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코너에다가 뭘 만들어 드렸죠? 책장도 지금 딱 만들어 드렸습니다. 거실 화장실에 좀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어요. 거실 화장실을 엄마와 우리 아이들이 많이 쓰는데 파란색을 너무 하고 싶어 하셔가지고 저희가 스카이 블루 같은 이런 모자이크 타일로 되게 귀엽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보여드렸을 때 남편분은 표정이 별로 안 좋으셨어요. 아유, 너무 애들 같은 거 아니야 그랬는데 아내분과 애들이 너무 좋아하시니까 키치하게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무아에서 이런 파스텔 같은 이런 느낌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제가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이 프로젝트는 마이너스 옵션이라고 하는 그 장점을 되게 잘 살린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가족 수에 비해서 공간이 좀 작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알뜰하게 공간을 제가 좀 살리지 않았나. 여기서 제가 팁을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여러분 집이 좀 작을 때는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가족들이 사용하는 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가능한 좀 작게 가져가시고요. 가족들이 함께 나와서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한 번에 모이니까 트래픽이 생기잖아요. 저희가 알려드리는 레이아웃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크게 만드셔서 우리 공용부는 엄청 넓어, 이런 거 좋잖아요. 제가 다음번 영상에는 십 평대 프로젝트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하 여러분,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